이제 이동진 영화 평론가 분이 바비 영화에 대해 이 점 오 점을 줘서 저는 솔직히 이분이 그 되게 엄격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이 점 오 점이면 적당한 것 같아요. 근데 뭐 조금 높았으면 좋겠는데 제 생각엔 한 사실은 한 삼 점 오 점 정도? 왜냐면은 영화 자체가 진짜 잘 만들긴 했어요. 바비가 영상미는 괜찮아요. 그리고 컨셉이 좋아요. 컨셉이 좋은 것 같아요. 영화보다 크다 이 말이 맞는데 컨-, 바비 컨셉이 괜찮긴 해요. 어쨌든 이게 논란이 되는 이유는 뭐 한국에서 핫한 남녀 갈등이죠. 민파 칠 사 점 준 거 보니까 이동진 평론가님이 더 좋아지시네요. 저도 이거 굉장히 좋게 봤는데 지금 흥행에선 약간 애매하다고 보여진다고 해요. 근데 그 액션이 굉장히 또 고고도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좋았고, 뭐 다른 이동진 평론가분들의 평론가분의 뭐 논란은 많이 있는데 어쨌든간 여성 서사 영화의 평점을 잘 안 준다고 하는데 이제 또 그거냐 아니냐로 또 싸움이 붙었어요. 캐롤과 바비 이제 잘 줬다, 캐롤에는 잘 줬다 이거죠. 어쨌든간 사실 자신이 좋아하는 그 영화에 평점을 안 줬다고 분노하는 건 솔직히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이제 평론은 평론으로만 봐야 되지, 오-, 오히려 평론이 낮은데 그 관객 평점이 높은 영화가 더 좋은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더 이게 훈장으로 여기는 경우도 많고. 그러니까 참고용으로만 보면 될 것이지 그 너무 또 몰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몰입하게 만드는 사회긴 하죠.